5공화국 시절에 우리 대통령과 각료들이 버마를 방문한 적이 있었죠. 그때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웅산 국립묘지라고 하는 곳을 이제 참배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그곳을 방문하게 되고, 또 각료들이 먼저 미리 가서 대기하고 있었을 때 북한에서 설치한 폭탄이 터져서 많은 아까운 우리 우수한 사람들이 거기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엄청 큰 사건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제 시신을 다 국내로 송환해서 동작동 국립묘지에 안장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그 안장식을 하는 가운데서 어느 한 신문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참 그 아버지를 잃고 남편을 잃고 얼마나 큰 슬픔에 잠겨 있었는지, 그 장례를 하는 중에 한 고등학생이 자기 아버지 영정사진을 들고서 거기에 참석을 했는데, 기자가 그 고등학생에게 그 심정을 물어요. 사실 심정을 묻는다는 게 그 기자들의 생리가 어쩐지 기사거리를 써야 되니까, 이때 그 고등학생이 아버지를 잃은 학생의 그 이야기가 굉장히 참 저한테는 그 짧은 한 구덩이의 기사지만은 충격을 준 아주 감동적인, 그가 말한 게 뭐냐면, 지난 17년간 나에게 좋은 아버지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그 기사가. 정말 눈앞에 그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면서 얼마나 정말 아픔이 크겠어요. 그런데도 그 가운데서 그의 고백이 뭐냐? 내가 17년 동안 이 귀한 아버지의 사랑 속에서 자란 것, 그런 아버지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저는 그 기사를 읽고, 야, 이게 이 감사, 정말 이게 정말 눈물 어린 감사 아니에요, 그게? 감동적이고 신앙적으로 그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그 환경 속에서도, 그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감사의 틈바구니를 찾아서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신앙인의 감사입니다.
누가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오늘 기쁘게 하는 사람이냐? 그 기준이 저는 감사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 우리가 많이 읽고 들은 그 항상 범사에 감사하라 그 말씀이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거든요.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일일 때나 슬픈 일일 때나, 예? 남에게 사기를 당할 때나 뭐 여하튼 어떤 상황이든 간에 감사를 잃지 말라는 거예요. 감사의 틈바구니를 발견해서 감사하라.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립니다마는 이 추수감사절이라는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매듭을 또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감사헌금 봉투를 이제 성도들에게 이렇게 드리면서 그 위에다가 정말 지난 한 해 동안 잊지 못할 감사의 내용, 아마 이 봉투에 다 기록할 수도 없을 거예요. 생각하면, 조용히 생각하면 정말 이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우리들은 이 감사를 참 잃어버리고 살아요. 더 없어서 불평하고 말이죠. 그래서 기쁨이 없어요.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는 사람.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감사는 신앙의 기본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어 드려야 되잖아요. 감사라는 말의 원래 말은 은혜가 넘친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박국 선지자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어떠한 상황에서 감사를 했는가? 앞으로 닥쳐질 그 유대 나라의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는데도 그 사건이 뭐냐? 바벨론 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전쟁이 벌어지고 전쟁이 패하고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농작물을 가축까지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가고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면 그 말을 듣고 창자가 흔들리고 내 입술이 떨리고 말이죠. 내 뼈가 썩어 들어간 것 같고 처소에서 떨리고 그런 두려움 속에 인간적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17절에 보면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다 사라져요. 그런데 18절의 결론에 쭉 나가면 나는 그래도 없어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 집단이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벌써 엄청난 양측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뭐 오늘 가자지구로 들어간다고 하는, 가자지구에 살고 있는 하마스 외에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공중에 삐라를 살포했어요. 빨리 피신하라고, 남쪽으로 내려가라고 다. 이제 이스라엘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군대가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보복을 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거기에 있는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워하겠어요, 지금. 어린아이들이 죽어가고 말이죠. 이 100만 명의 인구를 이동시키라. 그렇게 지시가 떨어지지 않았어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가운데서도 하박국이 감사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감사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가는 거예요. 첫째는 부족해도 기뻐하며 감사하라 말씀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말씀드린 대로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사라지고 없어도 나는 오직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있어도 감사해야 되지만은 없어도 부족해도 감사한다는 거예요. 이게 범사에 감사라는 겁니다. 예? 조건이 있는 감사도 귀한 감사죠. 무엇이 이루어져서 감사하고 또 문제가 생겼는데도 또 감사하고, 어느 할머니가 사랑하는 손자가 눈길에 미끄러져서 다쳤다는 소식을 듣고 서울에 있는 병원에 손자를 보고 할머니가, 이 할머니 권사님이 함께 기도하자고. 그래서 기도하는 내용이 참 순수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손자가 이번에 말 그대로입니다.
대갈박이 뽀가지지 않고 팔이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이 얼마나 그 참 감사의 그 순수한 감사예요. 머리가 안 깨지고 팔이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또 구체적으로 더 나가는 게 다리 몽둥이가 부러지지 않고 팔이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밥을 먹는 오른팔이 아니라 왼쪽 팔이 다쳐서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의 조건을 찾는 거야. 문제 속에서도 감사의 틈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거. 이게 얼마나 귀한 감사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큰 환난이 닥쳐와서 다 망하고 다 없어져 여섯 가지가 없을지라도 기뻐하고 감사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는 감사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 우리가 은혜 많이 받는 또 좋아하는 말씀 시편 23편의 시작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뭐냐? 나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고백이. 사실 다윗은 물질적으로도 외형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제일 넓은 영토를 차지했죠. 재산도 많았죠. 또 여러 가지 취미, 예술, 그런 어떤 문학적인 거, 음악적인 것도 다 갖췄죠. 또 다윗이라는 사람이 전쟁에서 진 적이 있습니까? 언제나 이겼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후손들이 지금 이스라엘 국기가 그 가운데 삼각형 두 개 겹쳐서 별을 만들었는데 그게 다윗의 별이에요. 승리의 별이에요. 다윗이 이렇게 많은 걸 누리고 뭐 기네스북에서 역사상 최고의 부자가 다윗이라고 그래요. 그런 다윗이 고백한 것이 내가 그래서 부족함이 없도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고백이 뭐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로 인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는 거예요. 부족함이 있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노라. 두 번째는 주님 안에 있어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엄마만 있으면 행복하지 않습니까? 엄마 품 안에 있을 때 얼마나 좋아합니까?
다 빼앗겨도 다 망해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고 그 주님 안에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으면 그게 감사하고 믿음 안에 있으면 감사하고 말이죠. 무엇보다 사실 정말 최대의 감사는 뭐겠어요? 여러분이나 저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예배하게 하심, 이 자리에 살아있다는 것, 예? 건강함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것처럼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한다. 18절을 다시 보면은 비록 무화과 나무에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17절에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신앙생활이란 구원의 기쁨, 그걸 가지고 살아가는 생활이 신앙생활이에요. 기쁨 중에 가장 큰 기쁨이 구원받은 기쁨 아닙니까? 구원받은 기쁨. 제가 서울구치소 처음 20여 년 전에 가서 설교할 때 충격적인 모습을 본 게, 그때는 사형수들을 다 예배에 참석하게 했어요. 그게 열댓 명이 나와서 앞자리에 서서 이제 찬양을 제가 시켰는데, 그 모습들이 우리 성가대 다음으로 은혜로운 모습이었어요. 그 표정 보니까 사형수들이. 근데 그 중에 지금 이제 최근에 언론에 이제 우리나라가 사형 폐지 국가인데 이제 이 사형을 집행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얼마 전에 법무부 장관도 지시하기를 우리나라에 가장 그 많은 사형수가 있는 데가 우리가 가는 서울구치소인데 서울구치소 사형장을 좀 청소하라. 그렇게 지시를 내렸어요. 서울구치소 사형장을 좀 이제 청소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전국의 사형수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리고 저 대구교도소에 있는 유영철이를 서울로 옮겨와라. 정영구도, 그 정영구라고 유영철이 정영구고 제가 다 아는 사형수들인데 그 사형수들도 다 둘을 옮겨놔라. 그러니까 사형수들이 긴장한 거예요. 이게 집행을 하는 게 아닌가. 뭐 사형수들은 뭐 보면은 여러분 그 유튜브에도 그 사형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방영을 하던데 보니까, 예? 하루 아침에 하루 지나면 이제 살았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 갖던 시절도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형수가 가장 오래된 사형수인데 폐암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건강진단을 하다가 폐암 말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하면서 목사님 제가 폐암이랍니다. 그런데 이제 한림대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고백하기를 그래요. 내가 이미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고 또 의학적으로 지금 사형 선고를 두 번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저 감사합니다. 나에게 발견하게 해줘서 수술을 받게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한림대 병원에 심방을 갔다니까요. 교도관들이 다 지키고 있는 가운데서 수술 전에 가서 기도하고 수술한 다음에 또 1인실에 입원해 있는 그를 찾아서 기도하고 자기가 밖에 있으면 돈 없어서 못하는데 그 이게 나라에서 다 시켜주고 말이에요. 근데 그때 이 수술 받은 지가 15년 됐는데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그럼 감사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표정이 밝은지 전도도 많이 하고 자기가 작업하고 싶어서 작업할 수 있는 대로 옮겨서 지금 대전교도소로 와 있는데 그 자기를 살려주신 그 은혜, 내가 진작 예수님을 알았다라면 자기 부인이 여호와의 증인에 빠져가지고 그게 불만이 생기고 여호와의 증인 집회 장소에 가가지고 부인을 보내라. 안 보내주고 그러니까 불을 질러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거든요. 그 사건에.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전도할 때는 다 여호와의 증인이 기독교인 줄 알고 안 받아들였어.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이단이고 말이죠. 우리 수지도 여호와의 증인이 많이 도와다니잖아요. 둘씩 둘씩 서가 지하철역 입구에. 예수 믿고 자기 구원받게 된 거 감사하고. 이게 얼마나 큰 감사예요. 내가 구원의 반열에 서게 된 것 얼마나 큰 감사. 존 뉴턴이라는 사람들이 이 은혜를 감사해서 우리가 부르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다는 찬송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의 기쁨은 다 사라져요. 그러나 이 구원받은 기쁨은 영원한 거예요. 이 구원의 기쁨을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시편 51편 12절에 다윗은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나를 붙드소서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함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부족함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주님 안에 있음을 감사하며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기쁨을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